너 머리 왜 저러냐?
본인님.
공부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너무 안 보인다.
거의
때려 맞으면서.
우리야. 어? 뭐라고?
여기가 제일 안
아, 진짜? 우와, 신기해. 있는 거야?
주차 중인 1819602 3괴동 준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주차 중인 1819602 3괴동 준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 중인 1819602 3괴동 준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주차 중인 1819602 3괴동 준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배동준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방송 드립니다. 배동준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다섯 명 불렀는데 많아졌어. 원래 다섯 명이었는데
혹시 게임 짜셨어요? 게임 할까요?
네. 아, 방금 했던 남자 두 명이랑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미인은 어떻게 니네 어떻게 아무도 안 짚어줬는데 혼자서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아연이 나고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그때가 제일 귀여워. 찌끔 찌끔. 아, 그래요? 근데 원래 남자애들은 거의 잘 못하잖아요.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오늘 갑자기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안 먹어봤는지.
여자는 제일 어리지.
카라멜
근데 사실 학교에선 제일 양남이에요.
다이어트요? 뭔가 너무 맛있게 드세요.
네.
맥주랑 꼭 드셔주세요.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신염 회원님께서는 지금 즉시 차량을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선생님 요즘 80 안 들어와요?
어, 안 들어와.
안 들어와요? 어.
재은이, 채은이.
채은이.
<laughs> 재은이는 어때? <laughs>
어? 색깔이 주황색이네요.
그래. 용용, 주황.
저 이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과는 안 먹었어?
네, 그냥
사과를 어떻게 먹어?
오. 남아비로 먹는 신환이 있고 사과 먹는 신환이 있지.
미안하지만 나에겐 남아비로밖에 안 보여.
친구.
아니, 어떻게
남아비로만 먹으면 되는데.
진짜 거품이 이만큼인데 그게
아니, 맥주만 채운 거 아니야?
아, 맞는 거 같아.
안주를, 안주를 그렇게 잘 들어가
맥주 한 10병.
그러니까 그러더라도
남아비로.
아, 우리나라 맥주는 안 들어가잖아.
다 그 아니 아이티가 2,000원이에요.
거기 맥주는 깊이가 없어.
아이티가 1,000원이에요.
거품이.
근데 괜찮아요.
그 공기가 없어.
정문점에서 오픈할 경우에 약간 내가 밑에 5명 멘트 괜찮아요.
아, 생각나는
그러게, 나 사과 먹느라고. 나 남아비로는 잘 많이는 안 먹었던 것 같아.
그 남아비로는 어디에서 먹을 수 있어?
근데 처음 공항에서 내려서 그 떡갈비
와! 언니 맛있게 먹었는데?
떡갈비 이름이 돈까스 떡갈비라 난 모르겠어.
그냥 맛있어요.
여기 그 여기 있는 거에 조금 빼서
어. <laughs> 그 돈까스처럼 생긴 거?
아니?
아니, 빨리
그건 돈까스 튀기지 않고 말고 그냥 고기 덩어리만 있는 거야.
거기가 왼손이야.
야끼니쿠!
어, 그거.
<laughs> 그게 어떻게 닭갈비가 되냐고.
나랑 친구한테 다 왼손잡이여가지고.
생긴 거 비슷하잖아.
그래서 나 이번에 왼손잡이 프렌즈가 같이 했는데.
진짜 맛있어. 거기다 남아비를
어려워.
메인
그래서
나는 또 가기 싫어.
그러다가 몰아주듯이 여자 파트너도
아니, 나 자중해야 돼. 네.
자중해. 알아?
오른손잡이
걔 그 여자애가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왼손
어, 지혜. 지혜 왜 이렇게 귀엽냐?
개웃겨.
그러니까 그
나랑 동갑인데.
언니 그거 봤어?
왼손이랑 하고 이러더니 평소에도 왼손이랑 치고 이러니까 언니랑 치는데 제가
아, 진짜? 그 기안장 봤어?
보고 있었다가 공주에서 그러다 한 네 편인가 봤어.
자꾸 몰아주는 거예요.
그 기한 선.
근데
기회는 너무 개복치던데?
맞아, 개복치다.
왜냐면 저희 오빠는 갑자기 왼손은 이쪽이 밀린다고 하더라도 그냥 세 번도 같은 걸리잖아요.
다 못하고 다 못해 못해.
언니가 왼손에
여자 심었어?
치고 넘어서 가는데 아 나는 오른손도 그렇게 먹고 이러면서 힘들다고.
아, 왜였다? 아, 그러네. 근데 여기 되게 오래 한다. 우리 어떻게 짰어?
언니가 가가지고
아, 우리 준비 좀 해야지.
28일이
노르나 갔거든?
그러니까 5년 동안 뭐가 없어요. 그래서 그 살이라고 생각.
그녀가 갈아준 그립 썩어간다.
아, 진짜 언제 짝이야?
서울시 대회 때 기분.
그게 언제죠?
근데 아직 없어.
난 이렇게 감아주지 않아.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그럼 저건가 보다.
난 이딴 식으로 감아주지 않아. 이거 누가 감은 거야?
누가 가면.
오늘은
새로 감아.
그러게. 점점점 좁아졌다 넓어지네.
어, 왜 그런 개판으로 감은 거야?
그게
아,
이거 이거 벨트
수영이들이 너무
깜짝
그분인가?
놀랐는데.
저희.